어, 안녕하세요. 파운더스 EDC 임현주입니다. 아, 전국에 계신 리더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올 회계연도 턴포인트에 와 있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녹록지 않습니다. 그쵸? 자, 어떻게 하면 모멘텀을 계속 유지할 것인가? 그것이 오늘 새해 벽두 초에 해야 되는 <clears throat> 강의 주제입니다. 어, 어떻게 하고 있는지 와서 발표해. 이렇게 <laughs> 떨어졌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그래서 함께 어떻게 제가 지금 이 텐션 유지 어, 하고 있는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제가 에메랄드가 됐을 때 만든 dream board예요. 제가 여기 보면요, 제일 중심에 더블 다이아몬드가 되겠다고 지금 딱 열두 명이, 어, 열두 레그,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더블 다이아몬드 인정식 하는 그 꽃다발 받은 그런 장면을 어디선가 오려가지고 이렇게 붙여놨는데요. 제가 이 dream board를 보면서 정말 놀란 게 있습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 이렇게 목표를 생각하시면 어떠세요? 아, 뭐 올해 싱가포르 가야 되는데 뭐 그런 거 있잖아요. 파운더스 어, 피티 돼야 되는데 막 이렇게 뭐 에스피 가야지 막 이렇게 하는데 아, 그거는 막 너무 힘드시죠. 네, 그럴 때 어떻게 그 텐션 유지 아니면은 내가 지금 계속 간다 이게 되시나요? 네, 저는 여기 써져 있는 문구가 있는데요. 타인의 꿈에 생명을 불어넣고 세상을 윤택하게 하는 응원단장이라는 저의 mission statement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dream board 한 번만 지금 있으시죠? 혹시 집에 계시면 한번 봐보실래요? 거기에 목표, 몇 년, 몇 월, 며칠에 뭐를 한다! 이렇게 목표만 써져 있는지 아니면 내가, 내가 정말 살고 싶은 삶의 방향이 적혀 있는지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미션이 있는 사람과 미션이 없이 그냥 목표만 있는 사람은 현재에 닥치는 여러 가지 어려움에 대해서 자기가 이렇게 어려울 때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이번 달 마감을 해야 돼 말아야 돼 뭐 이런 거 고민하시죠? <laughs> 제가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막 이렇게 고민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어느새 이십 일이 돼 있어요. 네, 그러면 막 이제 몰리잖아요. 성, 정말 다양한 감정을 다 경험할 수 있는 게 암웨이 비즈니스잖아요. 그래서 참 이게 어디에 중심을 둬야 될까라고 했을 때 여러분이 살고 싶은 어떤 방향타가 있으셔야 되는데요. 어, 없으시다면 오늘 이걸 하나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미션, 비전, 골 이렇게 세 개를 써봤는데요. 여러분 큰 방향타가 있고 그 다음에 중간에 목표들이 중간에 좀 성취할 수 있는 것들이 있고 그럼 이 번 달에 이 번에 아주 구체적인 골이 있는 건데 진짜 <laughs> 재밌는 건요. 여러분 이거 헷갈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션을 꼭 정하시고 비전, 이건 제 건데요. 비전은 조금 내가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이런 것들을 한 좀 성취 가능한 것들에 대해서 써보세요. 그래서 저는 두 가지인데 제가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성장이에요. 어, 개인적으로 나 자신이 성장하지 않, 않는 건 너무 참을 수 없는 일이에요. <laughs> 그래서 어, 성장을 하고 싶은데 이 네 가지 영역에서 성장하고 싶다. 그래서 이렇게 썼고요. 근데 균형이 잡혔으면 좋겠다는 거. 그리고 어, 그냥 나만 성장하고 나만 되게 좋고 이걸 바라는 게 아니라 그러한 내가 성장한 내가 세상에 기여하고 싶은데 어, 그 기여할 수 있는 필드로 암웨이 필드가 있고 또 컴패션 필드가 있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두 가지 영역에서 제가 갖고 있는 비전이 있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은 어, 큰 어떤 방향타가 있다면 어, 이렇게 좀 더 협소하게 조금 더 좁혀서 내가 구체적으로 해볼 수 있는 것 안에서 어떤 비전이 있는지 보이는 거니까. 비전은 눈에 보이는 거니까. 그래서 보이는 거에 대해서 조금 잡아보시고 그 다음에 골, 목표가 있는 거예요. 아, 올해 회계연도가 맞춰졌을 때 나는 뭐가 되고 싶고 그 다음 회계연도에 뭐가 되고 싶고 에이유고 직후에 나는 어떻게 하고 싶고 이렇게 구체적인 내가 하는 일에서의 어떤 측정할 수 있는 그런 어, 목표 지점이 있는 거예요. 근데 보통은 다 어떠시냐면요. 밑에 골만 있어요. 어, 뭐 몇 월 달에 에스피, 몇 월 달에 플래티늄 뭐 이렇게 그냥 쭉 적어놓고는 어, 그냥 달려! 막 이렇게 하시는데 가다 보면 어떻게 돼요? 어, 어렵다. 이거 나는 못하는 사람인가? 막 이렇게 잘 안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내 목표에다가 물어보면 정말 나는 목표만큼 못 가는 사람인 거죠. 여러분 보시면요. 제 이 dream board가 이게 이천십삼 년에 만들어진 건데 이천십칠 년에 더블 다이아몬드 된다고 써져 있는데 사실 이천십칠 년에서 오 년 지난 지금, 그러니까 이 보드를 만들었을 때로 보면은 구 년 후에 지금 더블 다이아몬드 가고 있잖아요. 어, 그런데 구 년 후에 더블 다이아몬드가 되면 안 되나요? 괜찮죠? 네, 그렇지만 가고 싶은 것을 이렇게 설정하는 게 중요한 거죠. 네, 그런데 그 목표를 설정해 놓고 나면 어떻게 돼요? 그게 너무 높은 목표잖아요. 그런데 내가 그걸 못하고 있으니까 이 목표에다 대고 자꾸 질문을 하면 나는 이걸 할 수 있는 사람인가 아닌가를 자꾸 질문하면 어떻게 돼요? 그렇죠. 작아집니다. 할 수 없는 사람 같아요. 그래서 나는 아, 내가 진짜 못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아니라는 거예요. 미션에 질문해야 됩니다. 아, 나는 정말 타인의 꿈에 생명을 불어넣고 세상을 윤택하게 하는 응원단장인가? 내가 오늘 하루를 살아간 이, 이 timetable에 있는 내가 오늘 했던 이 많은 미팅과 사람들을 만나는 거가 내 미션과 맞는 일인가? 내 미션에 맞춰서 내가 갔는가? 이렇게 질문하시면 이 골이 나를 계속 너는 이걸 할 수, 너 이만큼 못했잖아. 막 이렇게 하는 거랑 다른 마음이 좀 달라져요. 그래서 여러분 미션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건데요. 근데 제가 이 열두 살에 부자가 된 키라라는 동화책을 읽었어요. 이거는 독일의 부자 아빠 보도 셰프가 쓴 책인데요. 자기 이야기입니다.
요 키라라는 소녀가요, 어, 강아지 머니라는 강아지를 만나게 되는데요. 이 강아지가 말을 해요. <laughs> 근데 이 강아지가 사실은 이 부자 아빠, 독일 부자 아빠 보도 셰프의 말이고, 어떨 때는 키라의 상태가 옛날 자기가 파산했을 때의 그 보도 셰프의 모습이에요. 여기서 보면은 말의 힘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일단 이 키라한테 너가 원하는 게 있으면 이 머니가 코치를 해줘요. 이 강아지가. 그래서 소원 앨범을 만들어라. 그래서 소원을 쭉 쓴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 세 가지 추리고, 그러니까 우리는 dream board잖아요. 그래서 앨범을 만들어라. 이렇게 시각화하는 거죠. 그래서 그림으로 생각하는 거, 그 다음에 우선순위 제일 중요한 거 정하고 소원 상자에다가 돈을 모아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소원을 이루려면 돈이 필요하니까. 그럼 우리는요? 어, 그렇죠. 에이유고 지쿠를 가려면 우선순위로 암웨이 사업에서 필요한 것들을 각 어, 단계별로. 어, 그러니까 지금 보석핀, 보석핀 가시는 리더님들은 후원하시느라 정말 바쁘실 거고, 이제 막 시작하는 리더님들은 소비자를 찾아야 되고 사업 설명도 배워야 되고 여러 가지가 있으시겠죠. 그러니까 우선순위들을 좀 배치를 해서 그것을 하는데 성공일기를 쓰라고 나와요. 근데 이게 보면요. 어, 이게 뭐냐면 하루 중에 내가 너무 하기 싫었는데 한 거 있잖아요. 어, 그거를 다섯 개씩 써보라는 거예요. 제가 쓰다가 중간에 아이고 이거 뭘 쓰나 안 쓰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또 동화책 안에 뭐라고 돼 있는지 아세요? 어, 처음에 먹은 마음을 끝까지 유지하면서 가는 사람은 드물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사람 결과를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드물어? 다른 사람들은 드물다는 거지. 그럼 나는 한다. 이렇게 하면서 제가 지금 성공 일기를 쓰고 있는데요. 아까 봤던 그 비전과 미션 그리고 목표에 맞는 것들 중에서 내가 너무 아, 너무 하기 싫다 이랬지만 그래도 했어 했던 것들을 계속 기록하고 있어요. 가장 큰 효과가 뭐냐면 내 자신에게 자신감을 주는 거예요. 근데 이 자신감이라는 게 이렇게 밖에서 오는 게 아니라 나의 이 일지들, 이 성공 일기들 속에서 아, 실제로 내가 하기 싫은 그 감정들, 하기 싫은 여러 가지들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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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섰다는 것을 기록으로 남김으로써 나 자신을 정말 증거하는 거죠. 그래서 십 분을 투자를 할 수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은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 성공일기 꼭 써보셨으면 좋겠는데요. 칠십이 시간 법칙이라는 게 있대요. 그게 뭐냐면 생각한 걸 바로 행동하느냐 행동하지 않느냐인데요. 이 머니라는 강아지가 얘기를 해줘요. 키라한테 너 이거 할 거야? 이렇게 물어봐요. 어, 그러니까 키라가 어, 나 샌프란시스코 가고 싶어서 어, 그 이렇게 교환학생 가고 싶으니까 나 뭐 알바 할 거야. 해보지 뭐. 이렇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알바 찾아볼 거야. 이랬더니 그냥 한번 해볼까? 이렇게 얘기하니까 강아지가 딱 뭐라고 했냐면 해보겠다고 말하는 사람은 못 한다는 거예요. 어, 그 너무 그 동화책이 무서워요. <laughs> 해보겠다고 한 사람은 못하고 한다라고 말을 하라는 거예요. 한다. 나는 한다. 그죠? 자, 여러분 성공일기 아 써봐야겠다라는 생각 하셨겠죠? 해봐야겠다 하신 분은 못 하실 거라는 거예요. 그냥 한다. 어, 칠십이 시간 안에 조그만 노트를 찾아내고 빨리 쓴다. 그냥 한다라는 거죠. 자, 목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한다라고 말을 바꾸시는 거예요. 아, 한번 해보지 뭐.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상황이 어려우면 안, 뭐 못할 수도 있지 뭐가 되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해서는 어떤 목표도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냥 한다고 결정내, 결정된 것을 그냥 하는 거예요. 왜? 미션이 있고 비전이 있고 목표가 있었으니까. 내 삶의 어떤 방향 다 맞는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하는 것이 맞다는 거죠. 그런데 미션도 없고 비전도 없고 그냥 목표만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거를 계속 왜 해야 되는지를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자기한테. 그럼 그럴 때 에너지가 계속 나가면서 집중해야 될 일에 에너지를 못 쓴다는 거죠. 그리고 방해 세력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아, 그래서 한다라고 마음먹은 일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요, 정말 모멘텀을 유지하려면 어떻게 되냐. 어, 진짜 막, 어, 모니터 활활 불타죠. <laughs> 자, 어디서부터 갈 거냐 하면 중간에 목표. 자, 이 목표가 왜 중요하죠? 그렇죠. 미션이 있고 비전이 있고 목표가 있는 거예요. 근데 미션이 없는 사람이 목표만 있을 때는 계속 목표에 대해서 질문하게 됩니다. 이거 해야 돼? 말아야 돼? 나 에스피 이번 달 가야 돼? 말아야 돼? 브론즈 빌더 해야 돼? 말아야 돼? 여러분, 그 질문하고 있을 때 누군가는 달립니다. 지금 한국 암웨이 전체가 성장하고 있잖아요. 예, 다이아몬드 육십 퍼센트 이상이 유-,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되는 거죠? 예, 누군가는 달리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그냥 달리는 게 아니죠. 미션과 비전과 그 다음에 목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목표는 나의 미션과 마-, 맞아져 있는 어떤 곳에 있는 거기 때문에 가면 됩니다. 그냥 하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요, 여러분 정말 <laughs> 제가 이제 마감을, 여러분 마감이 정말 쉬운 달이 한 번도 없어요. 그냥 이번 달이 쉬웠어요라는 달은 아무 때도 없어. 그런데요, 저희 파트너 리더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 마지막 달, 마지막 날에, 어, 월말, 월말에 엘사를 산, 엘, 엘사백 <laughs> 어, 산다 만다 산다 만다 하다가 어떤 소비자가 아이고 못하겠다 이렇게 해버린 거예요. <laughs> 마음이 그냥 너무 꺼지는 거죠. 예, 감정이. 어, 막 배신감도 들고, 어, 관계에 대해서 막 회의가 오고, 아마 사업을 해, 할지 말지까지는 아니겠지만 <laughs> 아, 정말 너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스폰서고 제가 또 당사자 같이 가고 있는데 마음이 정말 안 좋더라고요. 음, 그럼 에너지가 다운됩니다. 여러분, 이 에너지가 다운될 때 어떻게 해야 되죠? 그렇죠. 참 그 방법을 알면 일어날 텐데, 그죠? 하기 싫어서 힘들다는 게 아니시잖아요. 전부 다 너무 잘하고 싶은데 잘 안 돼서 힘드신 거잖아요. 그죠? 네, 맞아요. 그럴 때는요, 일단 공감이 필요합니다. 어, 근데 공감하면, 공감과 동의는 다른 말이에요. 어, 공감한다고 동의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어떨 때 우리 파트너 리더님들이나 소비자가 뭐라고 불평을 하거나 이러면 어, 어, 그런 식으로 생각하니까 안 되지 하고 속으로 생각은 하지만 어, 거기서 어, 이렇게 가르치면 관계가 더 안 좋아지죠. <laughs> 그게 아니라 <clears throat> 같이 공감을 하면서 아, 정말 그럴 때는 저렇게 생각한다면 정말 힘들겠다.
저런 상황이라면 정말 너무 어렵겠다. 너무 마음이 안 좋겠다. 같이 잠시 머물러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좋은 방향을 제시할 필요가 없어요. 어, 자꾸 그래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이러는데 어, 지금 안 됐잖아요. 근데 자꾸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하면은 어, 속상합니다. 더 화나고. 그래서 그냥 그럴 때는 정말 함께 어, 같이 아, 그 감정에 연결돼서 같이 좀 음, 아, 정말 너무 안 좋다 이렇게 같이 계셔주시고, 그 다음에 정말 왜 그럴까? 왜 안 좋았을까요? 왜 우리가 누군가가 뭐를 어, 스카이를 산다 그랬다가 안 산다 하기도 하고, 어, 그 다음에 파트너가 막 이렇게 힘들게 힘든 소리 막 할 때도 있고, 막 그럴 때 왜 힘들까요? 내가? 내가 왜 힘들까요? 그렇죠. 나 잘하고 싶은데 잘 안 돼서 그런 거잖아요. 그죠? 네. 근데 우리는 막 배신이야 뭐부터 해가지고 아 저렇게 어, 자세가 안 나와서 되겠어? 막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그런 지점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상대방 문제고요. 내 문제는 뭐죠? 나는 그렇죠. 나는 핀업하고 싶고 내 비전대로 살고 싶다는 거죠. 내가 원하는 방향을 가고 싶은데 그게 안 돼서 지금 속상하신 거잖아요. 자, 그럴 때요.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는 방법이 어, 이 방법밖에 없을까요? 또 다른 방법, 또 다른 길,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내가 only 이 방법만 이렇게 바라보고 있을 때 굉장히 에너지가 꺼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감정을 많이 이렇게 내가 많이 나를, 나를 공감해주고, 또 스폰서님들이시나 아니면 파트너 리더님들 같으면요, 소비자들 이렇게 좀 같이 공감을 많이 해주시고요. 근데 공감이 동의는 아니지만 아, 그렇게 생각한다면 정말 그럴 수밖에 없겠구나, 마음이 정말 안 좋다, 이렇게 공감해주시고 공감을 좀 받아서 조금 위로가 됐을 때 정말 내가 원하는 게 뭐였지? 이렇게 질문을 하시면 훨씬 이 열정 유지가 쉽습니다. 바깥에 있는 사람들의 반응이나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고 말고가 아니라 이 사업은 내 꿈이 나를 움직이게 하는 일이기 때문에 내 꿈이 변화되지 않았다면, 그대로 있다면 그냥 내 길을 가는데 방법을 달리할 수 있다는 생각을 딱 하시면 이게 열정이 안 꺼집니다. 어, 저도 이런 방법으로 제 마음 안에 있는 많은 도전들 있잖아요. 어, 속상한 일도 많고 진짜 뜻대로 안 되는 게 되게 많지만 그럴 때마다 그 감정에 휘둘려서 아, 막 나는 뭐 리더십이 없네, 이게 되는 일이나 안 되는 일이나 막 이렇게 하고 있을 때가 아니라 아, 좀 되게 속상하구나, 아, 외롭구나, 아, 좀 안 좋다, 답답하다, 이렇게 좀 잠시 머무르고요. 그런 다음에 아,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뭐지? 이렇게, 아, 그건 당연히 올해 핀업이지, 이렇게 어, 내 목표를 딱 생각하고 내 비전을 생각하고 그러면요, 아, 그래. 이번, 이번 회계연도에는 이 모멘텀을 유지하고 가는 게 맞아. 이렇게 마음이 딱 정리가 되더라고요. 여러분, 근데 이런 이론 같은 이야기들을요, 실제로 자기 이 케이스에 맞춰서 한번 해보시면은 정말로 되게 에너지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혼자 안 되실 때는요, 주변에 굉장히 긍정적인 분들을 찾아서 이렇게 내 목표는 이거고 비전은 이건데 이런 일이 있었어. 그래서 참 힘들어. 이렇게, 이렇게 마음을 같이 공감하고 그 공감 다음에 내 목표를 한 번만 더 떠올릴 수만 있다면 여러분의 에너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끝에 이 찹쌀파이, 이거 뭘까요? <laughs> 이거요, 어, 이게 뭐냐면요. 네, 신규 확장입니다. 제가 어, 이 에이육오를 생각하면 진짜 크라운이라는 진짜 너무나 큰 목표를 놔두고 이걸 어떻게 해야 돼? 라고 했을 때, 그죠? 어떻게 해야 돼? 라고 질문하면은 답이 안 나와요. 하고 싶냐 안 하고 싶냐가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왜 해야 되냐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왜 해야 되는지 답이 딱 내렸으면 할 방법만 찾는 거잖아요. 그럼 할 방법이 뭐예요? 그렇죠. 명단이 있고 신규가 있고 그 다음에 사업 설명을 하고 이렇게 확장이 돼야 되는데, 제가 아는 사업의 복제 방향은 아 그렇죠. 요리 미팅을 하면서 함께 계속 이야기 지속적으로 만날 수 있고 그렇게 해서 리드를 찾아내고 그런 분들과 함께 사업 설명을 하고 그리고 사업을 같이 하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그럼 제가 맛있는 걸 잘할 수 있다는 거를 알려줘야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그렇죠. 맛있는 파이를 구워야죠. 제가 아침마다 찹쌀 파이를 두 판씩 꼭 굽습니다. 네, 제가 진짜로 좋아하는 레시피거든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거니까 너무 잘 알아요. 이걸 언제 어느 시점에 먹어야 되는지, <laughs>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그래서 딱 포장을 해가지고 명단 다시 쓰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다음에 이렇게 그동안 이렇게 막 이렇게 흘려버렸던 명단이나 막 이렇게 좀 갔으면, 헤이, 만났으면 좋았던 그런 명단 있잖아요. 거기다 명단을 다 쓴 다음에 이 파일을 갖다 적고 안 적고 막 이렇게 다 쓰는 거예요. 그러면 매일매일 아침마다 저 파일을 굽게 되면요, 하루에 꼭 두 명 만날 수 있어요. 새로운 명단을 위해서. 음. 그래서 얼마나 좋은 일이 벌어진지 아세요, 여러분? 홈미팅 두 개가 생겼다는 사실? 그죠? 어, 그거 너무 맛있더라. 어떻게 좀 가르쳐줘봐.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 그래서 여러분, 제가 저희 파트너 리더님들께 홈미팅 일곱 개를 반드시 하세요. 어. 그럼 어, 만날 사람이 없어요. 그 사람이 안 한대요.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러분, 나 혼자 홈미팅 하면 되잖아요. <laughs> 그래서 저 혼자 홈미팅해요. 막 아침마다. 어. 그리고 남들하고 하는 홈미팅은 당연하게 하는 거고, 이거는 나의 모멘텀을 계속 유지하고 비전을 향해서 가기 위해서, 지금 신규를 확장하기 위해서, 지금 아주 그러니까 삼 년 후에 일어날 일을 위해서 지금 자꾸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신규 확장을 위한 활동들 꼭 하셔야 되는데요.
여러분, 어, 이게 마스터리란 책이 있어요. 이 책이 어떤 책이냐면요. 왜 우리는 마스터가 안 되는가? 우리 왜 이렇게 어, 마스터 이렇게 잘 해내는 거 있잖아요. 그게 왜 안 되냐? 그런 내용이에요. 그게 어떻게 하면 되냐? 그걸 이렇게 어떤 경지에 오른 사람들을 연구해서 써놓은 책이에요. 예, 이거 저희 이월 달에 저희 리더님들과 다 함께 읽을 건데요. 아, 정말 중요한 얘기가 있어요. 어, 이렇게 어떤 사람들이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어, 내가 어, 요리 미팅을 해야겠다. 아니면 암웨이 사업을 해야겠다 그러면요. 막 장비 막 다 킨 사고 막 해가지고 막 해보자 해가지고 하는데 처음에는 막 빡 하다가 그 다음에 좀 잘 안 되면 에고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질문한다는 거죠. 내가 이거 암웨이에서 성공할 사람인가 아닌가 하고 질문을 한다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운동도 마찬가지래요. 뭐 테니스 친다면 라켓 사고 옷 사고 다 산 다음에 막 장비빨 딱 들고 나와서 계속 지루하게 이거 연습만 하세요 이러면은 왠지 이래갖고 안 될 것 같아서 아, 난 테니스는 아, 적성에 안 맞나? 이렇게 이렇게 올라갔다가 확 꺼진대요. 그 다음에 안 한대요. 그래서 마스터가 안 된대요. 아, 그래서 저 책에서 뭐라고 돼 있냐면 이렇게 가다가 좀 주저앉았다가 다시 갔다가 주저앉았다가 다시 갔다 주... 근데 이게 결국은 쭉 이렇게 올라가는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지점에서 보면은 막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이렇게 하지만 결국 이렇게 멀리 보면은 이렇게 쭉 올라간다는 거예요. 계속 지속할 때, 어, 지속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정말 중요한 얘기가 있어요. 질문하지 마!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뭘 질문하지 말라는 거예요? 저 에스픽 할 수 있을까요? 저 할 수 있을까요? 그 질문 하지 말라는 거예요. 꿈이 있으면 무조건 할 수 있어. 그렇죠. 암웨이를 한번 봐보세요. 정말 능력 있는 분도 있고요. 막 능력 그렇게 그냥, 그냥 평범한 사람들 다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미팅 안에 오시면 온갖 사람이 다 성취한단 말이에요. 어떤 지역에 살든 어떤 상태든 상관없습니다. 꿈 있는 사람은 암웨이가 기회를 주니까요. 그래서 나는 될까? 나는 왠지 안 될 것 같아 라는 질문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꿈이 있고 비전이 있고 살고 싶은 미래가 있으시면, 더 나아지고 싶은 그런 꿈이 있으시면 이렇게 가다가 조금 주저앉, 주저앉더라도 계속 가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계속해라. 그래서 연습을 위한 연습을 하라는 얘기가 있는데요. 제가 하이라이트 타임이라고 써져 있어요. 이 하이라이트 타임이 이 책에 있는 말은 아니에요. 저건 왜 써놨냐면요. 여러분, 일정 관리 다이어리 쓰시죠? 다이어리 빽빽하게 일정 관리 열심히 해보시면 어떻게 돼요? 네, 일정은 다 소화했는데 신규 명단이 생기나요? 안 생길 수 있어요. 어, 왜요? 어, 하이라이트 타임이 뭐냐면 이게 삼 년 후 정도에 완전히 빛나는 성과를 이룰 수 있는 일인데 지금은 작은 일인 거 있잖아요. 그거를 꾸준하게 축적했을 때 <clears throat> 정말 큰 결과를 낼 수 있는 거. 어, 그거를 일정표 안에 넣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냥 일정표를 쓰시면요. 일단 닥쳐드는 일, <laughs> 밀려드는 일을 다 소화하는 걸로 하루를 보내시면 아, 피곤하고 바쁘게 잘 살았다. 텐코아 다 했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텐코아도 어느 순간 굉장한 매너리즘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냥 칸을 채우고 있을 수 그냥 채우기만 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어떤 분은 쓰는 게 안 돼서 이제 쓰는 연습을 하셔야 되지만 어떤 분들은 그냥, 그냥 쓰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때 정말 이 하이라이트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이거 김미경 원장님이랑 그다음에 Make Time이라는 책에서 본 단어인데요. 진짜 중요한 이야기인데 어, 정말 중요한 건데 지금 시간이 없어서 못하는 게 있어요. 예, 그게 제가 더블 다이아몬드 가는데 새로운 신규 레그들을 막 십 번 레그, 십일 번 레그 막 이런 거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죠. 아침에 바짝 정신 차리고 찹쌀파이 두 판 안 구우면 새로운 신규 만나기 힘든 거예요. 그 시간을 정신 안 차리면 어떻게 되죠? 그냥 너무 바쁜 우리 정말 에메랄드 가고 있는 막 리더님들 막 같이 막 이렇게 하는데 그냥 한 달이 훅 가버려요. 그럼 저희 에이육오, 에이육오 크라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럼 그 목표는 날아가는 거예요. 그럼 그때 가서 뭐예요? 우리 파트너 돕느라 나 못했어 이런 소리 할 거냐는 거죠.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네, 그렇습니다. 하이라이트예요. 내가 정말 지금 조금 시간을 내서 꾸준하게 계속 투자했을 때 내가 삼 년 후 정도의 성과를 낼 수 있는 그곳에 집중적 투자를 시간을 만들어야 돼요. 시간이 없어서 못한다는 말을 하면 안 되는데 제가 계속 그 딜레마가 있었거든요. 우리 리더님들을 도와서 함께 가야 되는 그런 시간을 그렇게 배치해야 되는 게 있고, 안 배해야 되는 게 있고, 그리고 또 이런 강의를 하고 또 뭐 자료를 만드는 그런데 또 시간이 안 배돼야 되고, 그런데 어, 나의 새로운 신규를 만들기 위한 정말 그냥 얘기하고 놀고 소통하고 하는 그런 시간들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시간까지 짬이 안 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네, 그게 그냥 뒤, 밀쳐지는 거죠. 닥쳐, 닥친 일도 있죠. 우리 파트너도 핀업, 그리고 우리 팀에서 해야 되는 강의, 막 이거 먼저 하다 보면 이 뒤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없습니다. 그러면 핀업 해야 되는데 명단이 없는 상황이 옵니다. 절대 안 됩니다. 아주 위기 상황입니다. 그래서 내 다이어리, 내 timetable, 그리고 나의 탱코 안에서 반드시 이 하이라이트 타임, 나의 삼 년 후의 비즈니스를 위한 오늘의 작은 노력을 반드시 시간을 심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여기 뭐 에이육오 크라운, 에이유 지코 오십 조 뭐 이렇게 막 써져 있는데요. 이게 제가 굉장히 신경 쓰고 있는 앞으로 삼 년 후를 위해서 정말 굉장히 신경을 쓰고 무조건 시간을 안배하고 있는 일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도 어, 이 모멘텀을 유지한다는 게요, 당장 닥친 일을 성실하게 하고 더 도전적으로 해내는 것도 있지만 미래 준비가 되고 있으면서 그게 갈 때 안정감이 있어요. 자, 제가 지금 두 가지를 얘기했는데 미션이 있을 때 골, 이 목표가 변화하지 않는다는 거 유지하면서 한다 하고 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하이라이트 타임에 자기가 이 지금 당장은 아니어도 중요한 일들을 시간 배치를 할 때 결국은 원하는 곳에 가는데 굉장히 안정감 있게 갈 수 있고 골을 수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대로 유지하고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이론 같지만 어, 진짜 하고 있는 일들인 거죠. 그래서 성과를 내는 리더들은 이렇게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을 위한 그 시간 안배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영역들을 여러분들이 checking하셔가지고요, 작은 것부터 하나씩 해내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 지금 어, 지중해 크루즈 제가 계속 로마만 달렸는데 어제 그저께 <laughs> 진짜 이월 달부터 달려야지 하고 막 탔는데 열두 시 딱 넘어가면서 꺼져버렸어요, 서버가. 그래서 뭐 점검한다나요? 그래서 어, 나 좀 타야 되는데? <laughs> 이렇게 했더니요. 아, 산토리니가 업로드가 됐어요, 여러분. 저희 이제 우리 고혜영 리더님 타는 사진인데요. 제가, 어, 제가 타는 건 찍지를 못해서 그냥 왔는데, 여러분, 어, 이십오 센트를 라이드를 타신다면 어디로 가셔야 될까요? 네, 어디 뭐 타울라파크 이렇게 돌아다니지 마시고 지중해 크루즈 산토리니를 매일매일 타세요. 그럼 어떻게 되죠? 그 드림 빌딩이 장난이 아닙니다. 제가 저희 파트너 리더님들하고 밤에 야간 라이드 할 사람 같이 갑시다. 지중해 크루즈에서 만나요. 이렇게 올리면요. 꼭 여러, 몇 명이 붙으세요. 그러면 같이 막 달리기 시합을 하는 거예요, 밤에. 그럼 파란 하늘이 있고 콜로세움이 막 나오고 지금 산토리니가 나오고 바닷물이 왔다 갔다 하고 막 그 거기서 달리는데요. 여러분 진짜 꼭 같이 가고 싶다. 막 끝내주는 드림 빌딩이죠. 그리고 또 밤에 하니까 어떻게 돼요? 잠자기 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뇌에 아, 그 자유의 바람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매일매일 드림 빌딩을 이십오 센트 아이디에서 할 수 있다는 거. 우리 암웨이 회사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지금 면역 관련된 솔루션 나왔죠? 여러분 정말 탈모, 면역, 성장, 다이어트 다양한 다양한 컨텐츠들을 가지고 여러분이 복제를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어, 시스템을 만들도록 회사가 지원하고 있습니다. 단품이 아니라 여러 가지 맥락에 의해서 여러 가지를 이용하면서 정말 사람들의 삶을 윤택하게 할 수 있게 돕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냥 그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비전을 향해서 갈 수 있는 드림 빌딩 할 수 있게, 자전거도 탈 수 있게, 그것도 산토리니 보면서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죠, 우리가? 그렇죠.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내 모멘텀을 유지하고 텐션 유지. 그리고 지금 혹시 조금 아, 어, 좀 어렵다 이런 마음이 있으신다면 정말 비전, 나의 미션 이런 것들을 정하시고 그것에 맞춰서 내 목표가 이게 맞나? 올해 이걸 하지 않으면 안 되나? 그렇죠. 네, 저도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요. 정말 올해는 더블 다이아몬드를 가야지 된다. 왜? 우리 파트너들이 더 이상은 핀업, 보석핀을 안 가고는 안 된다. 전체가 죽느냐 사느냐 문제다. 이런 마음을 딱 먹고 있거든요. 절대 물러서지 않습니다. 작년에 핀업 하면서 본 거예요. 갈수록 쉬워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그냥 원래 전쟁이고 도전하는 거고 그래서 성취하는 일이지 어느 순간 쉬워지면 그냥 가겠지라는 일은 없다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아주 수월하게 오신 리더님들은요. 목표를 더 상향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완전히 너무 진짜 힘들었는데 어떻게든 오 큐까지 왔다 이렇게 하시면 잘하신 거예요. 정말 목표 때까지, 목표 완성할 때까지, 완주할 때까지 조금 더 가면 쉬워지겠지가 아니라 아니다. 원래 이것은 어, 어려운 일이고 내 목표가 높은 거다라고 마음 먹고 덤비신다면 할 수 있습니다. 저도 끝까지 해서 완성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